영희씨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양파를 소개 안 해가지고 소개하고 싶어서 양파를 봅니다.
네. 네. 네, 양파가 심은 지가 얼마 됐는지 아시나요, 혹시?
중순에서 하순 될 거예요, 아마.
아, 수확하나요?
마늘보다 늦어요. 마늘은 5월 말에 6월 초에 마늘을 캐거든요.
네. 네. 네.
그러면 그거보다는 한 보름 더 있다가 2주 더 있다가요, 양파를 캡니다.
네.
2주 더 있다가 있어도 한 20일 차이, 간격이 15일에서 20일 차이가 납니다.
네.
더 늦어요, 이게 마늘보다.
네. 양파는 이제 계속 이렇게 키우면 되나요? 뭐 병 안 입나요?
네, 병이 만약에 잎이 마른 병이 온다든지 하면은 약치고 그 나머지기는요, 좀 양호합니다.
네. 네, 네. 네. 지금 요런 거 갈색깔 같은 거는 괜찮나요?
아니, 이게 좀 병이 오는 것 같네요.
네.
잎 마른 병. 보세요.
예.
요거랑 여기도 그렇네.
네. 그럼 약 한번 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여기. 요 색깔이 여보세요.
네.
여기. 예.
네.
잎 마른 병이 약간,
이 노란 색깔 되는 게 잎마름병인가요?
그렇죠. 잎이 이걸 새파라야 되는데 잎이 마른다 이거죠.
네네네.
잎이.
어떻게 해야 돼요?
잎 마른 병 지금은 심하진 않는데요.
네.
좀 더 심하면은 쳐야 되지요.
아, 좀 더 심하면요.
빨갛어요, 이렇게.
한번 보여드릴까요?
예, 여기가 빨간 적색 양파.
아, 네.
편하죠?
네네.
빨갛게.
적색 양파고 흰 양파는 한번 볼까요?
흰 양파는 아무 표시가 없어요. 자, 그냥 하얗지요. 이렇게.
양파 잘 자랐네요.
예,
양파 두께가, 와, 많이 크네요.
커요.
네.
나중에 이게 이리 루갈 올라와요.
네.
클수록 다 보여요, 나중에.
아, 아. 흰 양파랑 적색 양파 심으셨고요.
네.
이게 꽃이 폈어요?
이거는요, 대파.
네. 대파인가요?
대파 씨방 봐요, 씨방.
씨방.
예, 꽃이 피면 요게 씨가 되거든요.
네. 네.
그래, 씨 받아가지고 이제 또 거치면은 또 잔잔해가 올라오고요.
네. 아, 그래요?
그리고 이거는 다 아실 거예요, 이거.
뭔데요?
양파를 이제 캐가 집에 놔두지요.
네. 아, 네.
그러면은 양파 싹이 올라오잖아요.
네네. 어서요.
밭에 심으면은요, 양파가 연초에요.
네. 네. 네.
한 1월달, 2월달, 3월달 그때 되면, 아, 맞다, 그때다.
내년요?
그럴 때 되면 이게 싹이 나요. 집에 놔놔면은. 그리고 양파를 심었거든요.
오. 네.
양파를 심으니까
그 잡아 당겨도 돼요? 어휴.
이게 지금 적색 양파예요. 적색 양파.
아, 적색 양파가.
적색 양파가 이렇게 이 양파 껍질이잖아요.
네. 네네네.
그리고 이게 이제 대파가 이렇게 많이 생겨요.
네. 양대파요.
양대파, 이게 대파로 사용하면 되거든요.
네. 맞아요.
둘, 넷, 여섯, 여덟 개가 생겼어요.
와.
그래서 싹 난 거 버리려고 아깝고 이래가 땅이 있겠다 싶어가지고 심었다요.
네. 아, 쌍난 거요.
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세요. 이게 다 양대파예요.
그러니까 양파 쌍난 걸 심었다는 거죠.
그렇죠, 그렇죠. 그러니까 양대파가 되는 거예요.
아. 아, 신기해요.
예.
이거 그냥 그 대파처럼 먹으면 되는 건가요?
대파처럼 먹으면 되죠. 맞지요?
네. 처음 봤어요.
이게 양대파예요. 또 대파 같잖아요, 이렇게.
네, 대파 같아요. 근데 양파에서 피어났으니까 양대파라 부르는 건가?
예. 그렇죠, 그렇죠. 근데 양파가 돌돌돌돌돌돌 말리가 있는데 이렇게 참 속에서 이렇게 생긴다는 게 참 신기하지 않아요?
네. 네네네. 네, 신기해요. 이건 어떻게 알았어요?
다요.
네.
유튜브 보고 배웠다 아닙니까? 그래서 예, 당연하게 남이 괜찮은 거 하는 거 괜찮다 싶으면요, 보고 배워야지요.
영희 씨도 배우셨네요. 네. 네. 네, 맞아요.
예, 맞아요.
공부를 해야 돼요.
모든 것이 배워야 됩니다.
네.
네.
영희 씨 오늘 소개 잘 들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또 만나요.
네, 또 만나요.
네.